우리 기업에 꼭 맞는 정부의 정책이나 지원 제도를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누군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에게 꼭 맞는 지원금 제도를 추천해 줄 수는 없을까?
디네핏은 크게 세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 기업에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인력과 앞으로 채용할 인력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게 되면 분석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 기업에 꼭 맞는 정부의, 특히 노동부의 지원 사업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 서비스이고요.
아, 지원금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변경된 근로기준법이나 이런 법규에 맞도록 인사제도를 하기 위해서
법률 전문가가 검토한 양식으로 손쉽게 이 전자근로계약서를 작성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십 년 이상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노무사가 언제 어디서나 내가 꼭 필요한 노무에 대한 그런 그 상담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기업의 규모, 업종, 그 다음에 우리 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원들의 직종, 여기에 따라서 차별화되어 있는 경험을 쌓은 노무사들의 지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디네핏은 기존의 전통적인 인사노무 자문 방식을 탈피해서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전자기반의 통합형 에이치알 솔루션인데요. 최적화 알고리즘을 통해서 채용 요건에 꼭 맞는 고용지원금을 매칭해주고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그간 누적되어 있는 인력관리 가이드라인이 우리 기업에 맞는 맞춤형 정보로 제공이 되겠고요. 데이터베이스를 통한 서비스 제공이기 때문에 많은 수수료 절감이 이루어졌습니다. 정부의 사업은 근로자를 위한 사업들도 있지만 사업주를 지원하기 위한 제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많은 기업들의 꼭 필요한 혜택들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만든 것이 디네핏입니다. 디네핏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조직에 정말 필요한 어떤 궁금한 사항들을 언제나 편하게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세요. 디네핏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 기업이 가장 많은 베네핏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